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죠? 아, 통영에 이런 곳이 있다니. 너무 예쁜데요? 좋습니다. 멤버들은 언제 올까요? 저는 누가 놀리든 디스를 하든 약간 좀 그렇게 해야지 캐릭터가 사는 스타일이라서.
뭐 하고 있었는데?
경수랑 저랑 둘이서 한번 찍어주세요. 예쁘게. 우리 약간 커플처럼 찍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밖에 보는 척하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나봐봐. 하나 둘 셋.
아, 보자. 한번 봐볼게. 뭐야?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잠깐만. 좀만 봐봐. 다시. 하나 둘 셋 나봐봐. 하나 둘 셋.
봐봐.
나와줘? 힙하게?
아니, 그냥 흔들린 사진 같은데요?
너가 그러니까 이게 힙한 게 뭔지를 모르는 거야.
내가 볼게. 형 해봐.
이곳은 빛의 정원이라고도 불리는 국내 최대 규모의 야간 테마파크 DPIRANG입니다.
와, DPIRANG, DPIRANG.
DPIRANG.
밥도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네, 다 같이 산책하면서 구경해 볼게요.
움직여야죠. 저요.
아, 오늘 구경만 하는 건가? 뭐 배틀 없나요? 팀전, 팀은 이제 끝난 거네요, 그러면?
팀끼리 이거.
뭔데?
오. 자, 우리 팀 와봐.
너 뭐 뒤 들어가.
이거 어깨에 끼는 거야.
경수야. 경수야. 팔 벌려. 나비 들어간다. 자, 전원 킵니다. 짜란.
종대야.
왜 이걸 나까지 씌우는 거야?
백현이가 해.
아니야, 우리 있어, 형. 우린 이거만 하는 거야.
너 이거 해. 너 이거.
아니, 우리 팀 이거라고.
할 거야, 형.
왜 그러는 거야, 아까부터?
그래, 두 개.
좋다, 좋다.
가볼까요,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들어가면 되죠? DP왕.
환영합니다.
왕. 왕.
장난꾸러기. 연예인이 천성이다.
아, 여긴 무조건 해 지고 오는 곳이구나.
우와, 이거 뭐야?
예쁘다. 이거 어떻게 만든 걸까? 아, 형광이구나. 형광물질이네.
자, 제가 준비한 이제 스팟이 여기인데요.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제가 준비한 곳이 여기예요.
우와. 우와.
여러분 안녕? 나는 이 세계를 지키는 수호신 피랑이라고.
피랑 안녕.
혹시 이 산에 내려오는 전설에 대해 알고 있나요?
우와.
산꼭대기에선 지워진 벽화들이 살아 움직이는 축제가 벌어진답니다.
오.
와, 대박이다. 와, 오.
우리 전지 캐스트다.
오케이.
진짜 전지.
야. 오. 우와.
우와. 피롱피롱 DPIRANG.
문이 열리는 거야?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다.
이야.
애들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우와. 야, 이게 진짜였네.
좋은데?
아름다워.
대박이다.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여기.
오, 신기해.
여기 이렇게 하면? 와.
이거 진짜.
우와.
이거 진짜 그거 같아.
아바타 그거 나무.
아바타 생명의 나무.
I see you.
대박.
도루크막도루.
도루크마크토.
도루크막도. 뭐야? 저 사람 누구야? 저 사람 누구야?
어, 뭐야?
뭐야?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아, 이게 있구나.
벽화 친구인가 춤추고 있다.
지워진 벽화 친구.
이거 그거야? 그래픽 아니지?
아니야, 진짜셔.
진짜 사람 아니야? <laughs> 뭐야?
어, 이게 무슨 퍼포먼스지?
위에 진짜 그거 아바타 아니야?
대박이야.